복된 날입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폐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출애굽기 십일 장은 여호와께서 열 번째 재앙의 날, 심판의 날에 대하여 경고하시는 장면이에요. 애굽의 모든 처음 난 것들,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는 그 큰 부르짖음의 날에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호와께서 애굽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십니다. 그 심판의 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를 구별하시지요.
그래서 애굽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왕의 장자로부터 몸종의 장자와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않을 것입니다. 죽음의 날이 아니라 오히려 구원의 날, 자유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은 알곡과 가라지가 구별되는 날입니다. 두 번째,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십니다. 심판의 날에 여호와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보내주지 않습니다. 바로의 신하들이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간언을 하지만 마음이 완악해진 바로는 죽을 때까지 자기 죽는 줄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심판의 날에 구원받지 못하고 심판받는 사람들은 마음이 강팍해져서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세 번째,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는 은혜를 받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심판의 날에 여호와께서는 그 백성, 이스라엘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옛날에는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했어요. 그런데 그날 심판의 날에는 전세가 역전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은금 폐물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셔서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시지요. 그래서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여서 애굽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또 그 심판의 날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애굽 백성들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애굽의 장자가 죽는 열 번째 재앙의 날은 어떤 사람에게는 심판과 죽음의 날이 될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구원과 생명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